안녕하세요. 파스칼 인터내셔널의 김태우입니다. 저희 자사 브랜드인 We Sell Hope 달맞이꽃 에센스 오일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이 골드 라벨이 그 저희 모토인 From the Soil, 흙으로부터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은 비건 인증을 받은 비건 코스메틱입니다. 이렇게 비건 인증이 있고요. 이 안에 보면 비건 인증의 상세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비건 인증뿐만이 아니라 그 미국 에프디에이, 유럽의 씨피엔피 등 어, 화장품 인증에 관한 서류는 어, 거의 안정성 테스트를 다 끝냈고 다 발급을 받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안전한 제품이고요. 그 천연 오일이기 때문에 그 어, 유통기한도 다른 화장품들은 보통 삼 년인데 저희 거는 이 년입니다. 그리고 오픈하고 육 개월 이내에 사용하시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품을, 어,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스포이드 타입이고 백 밀리리터 대용량입니다. 그리고 제 얼굴 사이즈는 그 하루 두 번, 오전 그 다음에 오후, 오전이라 하면 아침이고요. 오후라 하면 이제 자기 전인데요. 세안하고 다섯 방울에서 여섯 방울 정도 사용하고요. 이렇게 사용할 때 사 개월 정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우선 손등에 떨어뜨려서 그 제품의 텍스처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방울 떨어뜨렸고요. 어, 달맞이 오일과 편백 오일을 그 다음에 일곱 가지 천연 오일을 넣어서 만든 제품이고요. 인공향료가 아닌 편백 오일로, 어, 숲의 향을 구현하였고요. 그 다음에 끈적임 없이 쏙 들어가게끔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차이가 나고요. 왼쪽이 이쪽이 바른 손이고 이쪽이 바르지 않은 손입니다. 빛에 비춰보면 살짝 반짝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부드럽게 생-, 아, 흡수된다고 했으니까 그 끈적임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왼손이고요. 어, 종이를 올려서 꾹꾹 누르고 툭 쳐고 털면 바로 털립니다. 끈적이지 않고 바로 쏙 들어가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제 얼굴에 한번 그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스포이드를 놓고요. 손바닥에 다섯 방울 떨어뜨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떨어뜨리고요. 바로 도포하지 마시고 손에 한번 비벼서 피톤치드 향을 손에 충분히 내고요. 코와 얼굴에 갖다 대고 힐링감을 한번 느끼시고 피부 결에 따라서 부드럽게 마사지 하듯이 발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꼼꼼히 발라주시고 목까지 발라주셔도 손까지 바르면 이제 다섯 방울 정도면 저는 이제 제 얼굴 크기는 충분하고요. 제 얼굴이 뭐 크거나 작거나 그, 그런 건 아니고요. 그냥 보통, 보통 손 사이즈입니다. 보통 손 사이즈고요. 어, 백 밀리리터 용량이기 때문에 어, 고객님들께서는 보통, 어, 딸, 엄마가 같이 사용하는 경우도 많고, 아니면 용량이 크다 보니까 얼굴 말고 몸에까지 바르시는 분들도, 어, 많습니다. 그리고 이 뒤에 보이시는 이 패킹이, 어, 저희 패킹인데요. 어, 종이 패킹을 사용하고 종이 테이프를 사용해서 패킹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수익금의 일부를, 어, 국유림 산불 피해 지역 나무 심기로 사회에 환원하고요. 어, 국내에서 발생된 수입분은 이제 국내로 환원하고, 뭐 독일에서 발생하면 독일에 가서 나무 심고, 어, 유럽, 그 미국에서 발생하면 미국 가서 나무 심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이게 그 기업과 기업의 거래를, 어, 넘어서서 국가 간의 좋은, 어, 계기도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좋은 제품을, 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안전하게 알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사회 환원을 하고 있고요. 어, 금일 그 저희 제품 소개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